확실히 총무님, 이 차가 그랜저나 K 세븐보다 자주 들어오진 않아.
네. 네.
근데 이 차도 벌써 한 두세 번, 아니다, 이제까지 하면 한 몇 대 들어왔는데 이 차가 현재 이 차가 한 두세 번째 정도 되나 모르겠어요.
네. <laughs> 맞아요. 그 정도 돼요.
원래 이제 우리 숙부님 처음에 들어왔을 때 숙부님이 이 차를 타고 싶다 하셔서 제가 숙부님한테 드렸었지.
네.
숙부님이 타시다가 다시 이제 어, 매각을 하셔서 어, 저희 카카오모터스에서 있는 상태로 우리 현재 차주분, 울산 분이세요.
네. 네.
작년? 재작년인가 모르겠다. 뭐 그 정도 된 것 같은데, 어, 우리 또 구독자님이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그래요.
얼마 안 타셨을 거예요. 네.
그때 이제 구입을 해 가셨다가 요번에 또, 어, 저에게 이제 위탁으로, 어, 맡겨 주셨어요.
맞아요.
음, 되게 반가운 차죠.
<laughs> 맞아요.
음. 자, 십육 년식 이천십육 년 쉐보레 임팔라, 어, 현대 그랜저 기아 K 세븐과 경쟁하는 차량입니다.
네.
동급 어, 쉐보레 임팔라 이 점 오, 주행거리 십만 삼천 킬로미터.
네.
좋아요. 요즘 대비 짧죠?
네.
주행거리.
<laughs> 네.
오, 많이 안 탔어요. 원래 이제 우리 숙부님한테 드릴 때도 주, 주행거리가 이렇게 많지 않은 상태였고, 숙부님이 타시다가 다시 입고 됐을 때 우리 현재 이 차주분께서도 그렇게 많이 안 타셨어, 차를.
어. 음.
어, 주행거리가 굉장히 좋습니다.
사장님, 제가 요즘 들어서 이 말을 너무 자주 하는 것 같은데 제가 이 차 운전도 해봤잖아요.
네. 네. 어, 해봤죠. 음.
근데 뭔가 모르게 듬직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어, 듬직해요.
네.
이 지금 봐봐. 보면 되게 뭔가 이 뭐 안정감, 차가 좀 쫙 깔려간다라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네.
그 느낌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런 거 있어요.
어, 원래 이 차가 안정감이 되게 좋은 차예요. 그리고 안전도도 좋아. 충돌, 이제 안전도라는 거는 사고가 났을 때, 그러니까 이 뭐 우리 그 사람으로 치면 뼈대라고 그러죠.
음. 네. 네.
차도 이제 그 뼈다구 자체가 굉장히 튼실해요.
음.
이 셰시, 강판 이런 것들이 어 되게 잘 돼 있어.
아.
어, 이 쉐보레 모델들이 잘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그거야.
어. 아.
어, 그렇기 때문에 음,
제가 문을 열고 닫았는데도 완전 너무 묵직해서 진짜 외제차 타는 느낌.
맞아요. 문짝, 어, 맞아요.
그런 느낌 들어요.
문짝이 묵직합니다.
네.
열, 열었다가 닫았을 때 느낌도 되게 좋고.
네.
근데 이거 사실 수입차는 맞아요.
네? 이거 수입차예요?
예, 외제차가 수입차라고 그러잖아.
<laughs> 네.
수입해온 차를 외제차라고 하잖아요. 예, 수입차는 맞습니다.
네.
어, 이 쉐보레 이거는 예, 원래 미국 브랜드잖아요.
아, 수입차가 맞구나. 네네.
근데 이게 우리나라 차라고 착각하시는 분이 있는데 우리나라 공장에서는 일도 손 안 댔어. 미국에서 완제품, 거기서 어, 생산한 완제품을 그냥 배로 싣고 들여와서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에서 판매만 한 거야.
음. 음.
어, 판매만 한 겁니다. 내비게이션 이런 거나 뭐 한글화를 위해서 이제 우리나라 들어와서 소프트웨어 이런 작업은 했겠지. 어, 한글화 때문에 이런 거 이제 그 내비게이션 설정이나 이런 거 말고는 그냥 그대로 만들어서 통째로 들고 와서 그냥 파는 차다라고 보면 돼요.
음. 네. 음. 어쩐지 느낌이 진짜 묵직해요.
음. 네, 이거 미국 차예요. 엄연히 말하면 미국에서도 많이 팔린 차예요.
아.
우리나라에서나 약간 이 그랜저 K seven 현대기아 차에 좀 밀려서 그렇지 이 차가 안 좋은 차 아니야.
음.
어, 좋아.
음.
제가 이제 이 임팔라 저희 사무실에 여러 번 들어왔었잖아요. 뭐 삼 점 육도 있었고 이 차가 삼 점 육도 있거든요.
네. 네.
현재 이 차는 이 점 오지만은 어 이제 제가 했던 그 리뷰를 찾아보시면 어 저 개인적으로 임팔라 좋아합니다.
네. 음.
거기다 아마 멘트 나와 있을 거야. 어, 개인적으로 좋아해요. 이런 느낌을 좋아해 저는. 어 차.
아, 이런 느낌.
우리 이런 이 차가 지엠 계열이거든요.
네네.
지엠 계열 차 제가 많이 탔다 그랬잖아요.
네.
캐딜락 두 대 탔고, 어 지투엑스라는 스포츠카 있어.
음.
그것도 지엠 계열이거든요. 그거 탔고, 또 카마로라는 또 배기량이 무지 큰 팔 기통 육천이백 씨씨 되는 그 문짝 두 개짜리 스포츠카 있어요.
음. 네.
그 차는 제가 소유한 차 중에서 가장 오랫동안 소유한 차야 또. 어, 그 차도 지엠 계열이거든.
음.
쉐보레, 어, 카마로가. 어, 그 차도 그렇고. 그래서 이 지엠 계열, 지엠 계열의 어떤 이런 느낌이 저하고는 좀 맞아.
음.
그래서 좀 많이 탔던 것 같아. 어, 지엠 브랜드, 캐딜락 다 통틀어서 약간, 어, 조금 그런 건 있어요.
음.
우리 독일차보다 저는 이 미국스러운 이런 차가 조금 더 저 성향에는 맞아.
네. 음.
근데 포드는 사-, 좀 별로야. 나하고 안 맞아.
아, 그래요?
같은 미국 브랜드인데 지엠, 예, 지엠, 캐딜락 이런 거는 좋아해.
<laughs> 포드는. 네.
근데 포드는 또 느낌이 다르거든요. 같은 미국 차라도 우리, 우리나라 뭐 차 예를 들어서 뭐 현대차, 기아차 다르듯이 어 이제 좀 틀려.
어. 네. 어, 네.
이게 좀 틀리거든.
음.
음. 틀립니다.
그러면 임팔라 이거는 어떤 차량이랑 우리나라의 어떤 차량이랑 동급이에요?
음. 아까 처음에 얘기했듯이 그랜저하고 K7하고 어 이제 싸움을 시키기 위해서 이제 한국 지엠에서 수입을 해서 이제 판매를 한 거예요.
네. 그랜저, 아, 예. 아, 음,
그에 대적할 만한 차가 없잖아. 말리부가 밑에 있지만 말리부는 이제 소나타하고 케이파이브하고 싸움을 시켜서 전쟁을 내보내, 내보내야 되는 차고, 그 윗급에 이제 대체할 만한 차가 없어.
음, 네.
원래 이제 그 알페온이라는 차 있죠.
네.
어, 알페온이라는 차가 이제 그랜저급이었어.
네.
알페온 이제 단종되고 나서 이제 뒤에 나온 차가 이제 임팔라인데, 어, 그래서 이 차를 이제 출격을 딱 시켰지.
아, 아,
근데 판매량은 이제 그 그랜저나 K7보다 조금 이, 조금, 어, 많이 좀 아쉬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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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좋은 차인데. 에, 우리나라 실정에도 썩 안 맞는 건 아니야. 또 어떻게 보면. 어. 근데 미국에서는 되게 많이 말리부나 이 임팔라가 미국에서는 많이 팔렸어요.
네.
어. 우리나라 사람들이 안 알아줘서 그런 거지. 근데 정말 차를, 이 차를 또 타보셨던 분이 있잖아요.
네. 네.
직접 소유해서 타셨던 분들은 의외로 또 만족감이 다 높아.
네.
오너 평가라는 게 있어.
네.
제가 요 자료 영상 띄워드릴게. 위에 요거 보시면 됩니다.
음,
자, 우리 그 우리 편집자가 요 지금 띄우고 있을 건데, 이 차를 소유했던, 소유하고 있는 분들은 다 만족을 하면서 타는 거야.
음, 음,
또 오너 평가 칭찬 일색이야 다. 아, 뭐 주행 질감 좋고 연비도 뭐 생각보다 나쁘지 않고, 우리가 지금 아까 본도로에 들어, 들어와서 트립 리셋 했잖아요.
음, 네.
이제 지금 요거 하고 있죠?
네.
어, 딱 칠십 킬로미터, 칠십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맞출까? 이제까지 칠십 킬로미터로 왔어요.
네.
음, 평균 연비가 지금 어, 십육 킬로미터대.
십육 점. 네.
그러니까 이 이 점 오니까 그랜저 이 점 사나 K7 이 점 사하고 비교하면 딱 맞겠죠?
음,
맞는데, 어, 연비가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고속 항속 연비는 좋아요. 어, 지금 막 그랜저 이 점 사하고 막 비슷하겠죠? 뭐 크게 차이는 안 날 것 같아. 어, 제가 볼 때는 십칠 킬로미터대는 무조건 넘을 것 같아.
네.
지금 봐도 우리 목적지 항상 그 종료하는 목적지 있잖아.
음, 네. 네.
십칠 킬로미터 넘을 것 같죠? 지금 십육 킬로미터대니까 어, 어, 갑니다.
충분히, 예, 충분히 갈 것 같은데요?
갈 것 같아. 음. 항속 연비는 어, 나쁘지 않아요. 차. 이 차가 또 굉장히 커요.
네.
전장 길이가 그랜저는 오 미터가 안 넘어요.
네, 맞아요.
얘는 오 점 일 미터가 좀 넘어. 근데 전장이 아슬란보다 또 길어.
오,
차가 또 어, 길고 굉장히 큰 차입니다.
아,
이게 작은 차가 아니에요.
예, 생각보다 크더라고요.
음. 그리고 이제 차가 기니까 휠베이스도 당연히 길 거 아니에요.
네.
앞바퀴간 뒷바퀴간 거리. 실내 공간도 어, 딱 좋아.
음.
어, 넓은 편이고, 특히나 트렁크 공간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넓다. 아, 그래요?
요 자료영상 띄워드릴게요.
어, 나중에 봐야겠네. 나 못 봤는데.
어, 그 우리 골프 치시는 분도 있을 거 아니에요, 구독자님들 중에.
<laughs> 네. 네.
그러면 이제 보통 차 한 대로 보통 네 명이 치러 간단 말이야.
네.
어, 부킹해서 네 명 가는데, 그럼 네 명 다 골, 골프백을 일단 네 개 다 실어야 되고, 뭐 보스턴백 싣고 실다가 모자라면 이제 다리 밑에다가 놓기도 하고 하거든요.
네. 네.
그러면 이 차는 내가 알기로 골프백하고 보스턴백이 트렁크에 다 들어간단 말이 있어.
<gasps> 그게 다요?
음. 어, 근데 백 사이즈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긴 하겠지만 그 정도로 트렁크가 세로로 이렇게 또 뭐 실어지고, 하여튼 트렁크 용량이 되게 커요.
와. 와, 엄청나구나.
네, 보시면 압니다. 제가 자료영상 아마 올라갔을 건데, 어, 트렁크 공간은 뭐 갑입니다. 가히 갑. 그리고 넘었잖아.
사장님 십칠 넘었어요. 네.
십팔 킬로그램 넘겠다.
아, 진짜요?
어, 상속주행이 좋아요. 어, 물론 삼 점 육 모델이 있다 그랬잖아요.
<laughs>
그거 같으면 당연히 이렇게는 안 나올 거야. 삼 점 육은 이제 육 기통이고 삼 점 육 씨씨니까 이제 이 이 점 오와 비교를 하면 아마 연비에서는 어, 조금 아쉬울 수 있어.
음. 네.
그야 뭐 당연한 거죠. 배기량이 크니까, 그죠?
네.
근데 이는 뭐 우리 이천 씨씨 케이 파이브가 이때 이십 킬로미터 뭐 살짝 넘고 이랬죠?
네.
보통 뭐 한 그것까지는 아니겠지만 어, 그거 K five 우리나라 소나타 이천 씨씨급과 아주 큰 차이는 안 날 것 같은데요. 시장 봤을 때는.
음.
그죠?
좋은데요.
음, 십팔 킬로미터대 넘겠네.
<laughs> 네.
지금 십칠 점 구잖아.
네네.
어, 좋습니다. 네. 이 옵션도 뭐 괜찮아요. 뭐 차가 이제 그래도 어, 그레이드가 좀 높은 차잖아.
네.
어, 통풍, 열선, 여기 총림 자리 통풍 열선 있고, 여기 이제 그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있고, 메모리 시트 있고, 핸들 열선 여기 누르면 불 들어오죠.
네. 음. 네.
여기 핸들 열선이고, 크루즈 컨트롤하고 핸들 열선하고 여기 같이 붙어 있고, 어, 요거는 이제 오디오에 관한 것들, 계기판 설정하고, 계기판도 어, 이렇게 보면 어, 자, 이렇게 넘겨보면 다양한 정보들도 다 많이 나옵니다.
아, 거기 다 있구나. 음.
뭐 냉각수 온도, 엔진오일 수명, 엔진오일 수명은 지금 사십구 퍼센트거든요.
네. 네.
그러면은 우리 차주분이 십일월 달에 교환하셨다라고 했던가? 보통 엔진을 교환하고 요 리셋하면 백 퍼센트로 딱 찍혀.
네.
근데 사십구 퍼센트 같으면 이게 조금 타시다가 뭐 교환해주면 좋아요.
음.
어, 요건 제가 오일 이제 한번 찍어보고, 어, 이제 한 이십 퍼센트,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됐을 때 그때 교환하면 되는데, 지금 교환하면 사실 좀 이른 감은 있어요.
네. 음. 아까워요.
어, 제가 그거는 이제 오일량이나 이제 점도나 이런 걸 체크를 한번 해보고 그렇게 하는 걸로, 어, 차주분한테 또 말씀을 한번 드려봐야 되니까 그렇게 그 교환하는 걸로 하고 일단 체크를 먼저 한번 해볼게요.
음. 네. 네.
해보고, 그리고 또 뭐 있냐?
블랙박스.
음, 블랙박스 투 채널 나오죠?
응.
당연히 나오겠지. 내가 나오는 걸로.
<laughs> 네.
어, 잘 나오네. 와, 블랙박이 좀 크다. 그죠?
예.
어, 액정이 좀 크네. 그리고 하이패스 있고, 그리고 선루프, 선루프 있고요.
음. 네.
그리고 뒤에 후석 열선 있고, 후석 오디오 리모컨 있고, 어, 그래. 뭐 옵션은 이 정도 됩니다. 볼륨, 볼륨은 여기 다 있네. 여기 또 볼륨 조절하고 하는 거 다 있고, 오디오 그 볼륨하고 트랙 넘기는 거는 요 뒤에 또 이렇게 있고, 그리고 전방 추돌 방지, 그리고 차선 이탈, 후측방, 이거 불 들어오죠?
네. 네네.
오, 사각지대 경보장치 다 있어. 있을 거는. 음, 이 정도면 옵션 되지. 또 뭐, 뭐 있는지 알아요? 우리 임팔라 타시는 분들, 우리 사모님들 이거 잘 봐시, 잘 보셔야 됩니다. 혹시나 그 임팔라를 타고 계신 그 가정이라면 좀 요거 한번 눌러볼래요? 뭐, 뭐가 어떻게 되는지. 음.
어!
나오죠?
<laughs> 아, 그렇구나.
비상금을 여기다가 많이 숨긴다 하더라고. 비상금을 오만 원권 하면 여기 돈 제법 많이 들어갈걸. 그러니까 이거 가르쳐줬습니다. 우리 사모님들한테 한번 눌러보세요.
아,
어, 어, 한 번 더 눌러야지.
난 뭔가 했네. 아, 음.
어. 그렇지. 또 내려오고.
<laughs>
어, 저 안에 이제 유에스비 포트도 있거든. 음.
아, <laughs>
일, 일반 조수석 사람들 이거 누를 일이 잘 없어요.
음, 그쵸.
보통 조수석 사람들이, 그죠?
네.
와이프분이 뭔가 하고 눌러보진 않거든요. 잘 웬만하면. 어, 이런 거 가르쳐주면 안 되는데, 비상금 숨기는, 어, 그런 장소까지도 이렇게 있습니다.
<laughs>
어, 이렇게 팝업식으로 다 열리지. 근데 요게 보면 좀 아쉬운 게 이게 스마트폰 무선 충전이거든요.
네.
이거 뭐 옛날 아이폰이나 들어갈라나?
아, 그러네요.
이 요즘 폰은 이거 쓰지도 못해.
음, 그러네.
근데 된다 하더라도 충전량이 너무 약해.
음, 네.
그냥 선 꽂아서 쓰세요. 이거는 그냥 무용지물입니다. 이거 뭐 이렇게 만들었어 이거.
아, 이건 좀 아쉽네.
그죠? 스마트폰이 앞으로 커질 거라고 생각 안 했나?
<laughs> 그랬나 봐요.
아니면 이 차가 미국이니까 아이폰만, 그죠?
아, 그래서 그런가?
쓰게 하려고 그러나?
<laughs>
어, 이게 애플 카플레이도 돼요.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도 이 뭐 이렇게 연결도 다, 다 가능합니다.
아, 음,
어, 요게 다 나와 있어요. <coughs> 자, 연비 모드 자 한번 봐야죠. 어, 타이어 공기압 다 나오고, 어, 속도 나오고.
네.
자, 오, 십팔 점 팔.
오, 십팔 점 팔.
똑같은 구간에서, 그죠? 크루즈하고 했는데, 오, 십구 킬로미터 나오겠다.
네. 와, 나오겠다, 진짜.
항속도 연비, 아, 좋아요. 제가 볼 때는 고속도로 올라가서 백에서 백이십 킬로미터 이렇게 뭐 가끔 한 번씩 뭐 앞에 차 답답하고 할 때 뭐 추월 가속 한 번씩 한다 했을 때, 야, 평균, 아, 한 십오, 십육은 나올 것 같아. 어, 특별하게 이렇게 과속하지 않는 이상은 무조건 나올 것 같아요.
음,
어, 이 정도면 연비 좋죠.
너무 좋죠.
네, 우리나라 이천 씨씨 차량들하고 이 항속 연비는 크게 차이 안 나는 거거든.
네.
어.
K7 삼 점 삼 모델이 십오 킬로미터대가 나왔었고, 그죠?
네.
에쿠스가 십사 킬로미터대 삼팔공이 나왔었고, 음, 포드 익스플로러는 십일 킬로미터대 <laughs> 아직 최악의 연비로 기록돼 있습니다, 지금.
네.
근데 그 차는 연비로 타는 차는 아니니까 물론.
아, 맞아요.
네.
<laughs>
그리고 이제 어, 십구 킬로미터 넘었습니다.
십구.
야, 이 정도면 연비 좋아요.
네.
어. 자, 사고도 없죠, 이 차?
네.
사고도 없고, 어, 외판 교환 없습니다. 단순 교환 없고요. 밤에 이제 그 야간에 라이트 들어오잖아요.
네.
그럼 은은하게 무드등이 또 들어온다. 여기 지금 이제 불 꺼져서 낮이고 하니까 표 안 보이는데 라이트 끈 상태라 여기 도어 뒤에까지 다 이렇게 은은하게 푸른색으로, 색깔이 바뀌진 않아.
아, 무드등 들어오구나. 네. 음. 네. 음. 네.
푸르스름한 색으로, 어, 보충상은 아마 올라가고 있을 겁니다. 요거 보시면 되고, 이렇게 또 이쁘게, 어, 실내 인테리어를 이렇게 또 연출을 해 줍니다.
음. <laughs>
어, 이런 것도 마음에 들고, 차가 듬직하잖아요.
맞아요.
타보면 되게, 아, 내가 뭔가 안전한 차를 타고 있다라는 느낌이 팍 들잖아.
진짜 얘는 어, 정말 나를 지켜준다.
어,
뭐 진짜 뭐 그런 느낌까지 들어요.
어, 그러니까 예, 여기 창문이 좀 좁아. 이게 면적이 좁, 좁죠, 높이가.
네.
자, 연비는 십구 킬로미터대로 일단 마무리 짓는 걸로 할게요. 칠십 킬로미터 정속주행 기준입니다.
네.
저 신호 위반했다. 서야 되는데 가잖아. 저런 거 조심해야 돼요. 어. 예, 저렇게 큰 차는 사실 짐도 실렸잖아.
네.
브레이크가 밀려. 이미 저기서 밟기 시작하면 이미 놓쳐.
음.
그러니까 상황 판단을 빨리 하고, 전방에 뭐 저렇게 유턴한 차 있잖아요.
네.
그냥 가는 게 나아. 그러니까 판단을 빨리 해야 돼.
음.
센스 있게.
음. 음.
어, 그러면 또 앞에 또 사고 나면 신호위반 사고니까.
맞아요. 어, 맞아요.
그러니까 저렇게 큰 차들은 과속 안 해야 되는 거고, 좀 여기가 좀 약간 내리막길이잖아요, 요 구간이.
음. 네. 네.
그러니까 이 무세웁니다. 그래서 이렇게 무게가 실려 있으면 이 승용차하고 달라요. 화물차 하시는 우리 기사님들을 더 잘 아시겠지만 일반 차하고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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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은 어, 임팔라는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어, 주무님, 내일은 아마 스타렉스 캠핑카가 지금 꽃단장 다 마, 마무리하고, 어, 차박 가시는 분들, 어, 레, 레저 캠핑 즐기시는 분들 내일 어, 딱 요 시간쯤 영상 올라가니까 꼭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전국 최저가로 준비를 했습니다. 나머지는 내일 확인하시는 걸로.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면 매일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사이에 어, 검증된 중고차 상품을 보다 빨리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